아, 시골에 벌초하러 내려왔어요. 제초기 지금 잘 되나 확인 중입니다. 예.
왜, 이거 끊어진 거?
이제 잘 돼요, 이거?
어?
왜 끊었어?
뭘 끊어?
이거
그냥 자동으로 꺼지는데?
그거 약해니까.
끊어진 건가?
아니, 약하게 얘가 좀 맛이 갔나?
그러니까.
어, 된, 어, 안 되네. 어머.
아, 조금 덜, 덜, 아까 맨 밑으로 내렸어요?
음, 큰일 났네.
아니, 자, 다시 올라갈게.
안 되면은.
올라갈게.
아니, 내려야지, 그럼.
내려야 되지.
음. 완전 내려봐야지.
어, 된다. 안 되네.
딱 안 켜지나, 이게.
음. 큰일 났네. 오늘 벌초 다 했네.
이게 됐다, 안 됐다 해야 되는.
아, 뭐 어떻게 하냐.
그래. 기름이 덜 들어간다는 건데.
그, 기름이 덜 들어가네.
하나 사야 되겠네.
그게 펌프질하는 거야, 그게.
응. 펌프질을 툭툭 보내주고, 그러면,
이거 그러면은 이거 어디서 팔어?
응?
이거
어디서 팔어?
아니야.
쿠팡에서 해야지, 어서 바로.
용두리가 뭐 없어? 된다. 됐다, 됐다. 오, 예.
야,
아, 오늘, 아유, 여기 돈, 돈나물이 다 떨어졌어. 아, 산 밑에 돈나물이 이렇게 다 떨어졌어. 아, 여기도 찍고, 우리 언니도 찍고, 아유, 여기 시골 <laughs>
혹시, 또 하나? 혹시 모르니까 낫 하나 가져가 볼까?